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형은 매일 아침 런닝차 뒷동산을 오르며 정상에서 목표 네 가지를 작성하고 있다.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이게 좋은 게 게으름을 피울 경우 뭔가 마음이 편치 않은 것이 아침에 고생해서 작성한 목표가 떠오르더라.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성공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확언쓰기를 했다고 하더라.
As you fade away.
해보자. 진짜 뭐라도 해보자. 자, 준비.
Facilitate,
용이하게 하다.
abrupt,
Abrupt.
adapt, assert,
단언하다, 주장하다.
compare,
억지로 시키다.
credential,
신임장.
distribute,
Distribute 분배하다.
eagerness,
어, 뭐지?
estimate,
견적서.
exhibit. 자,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몸 풀고 시작합니다.
어, 모르겠다, 씨.
준비, 준비, 빨리 몸 풀고.
맞아요.
셋, 둘, first hand,
직접적인.
fully,
완전히.
grasp,
파악하다.
implement,
뭐지? 실행하다.
increment,
증가.
indicate, insufficient,
불충분한.
oriented,
지향하는.
permit,
허가하다.
primarily.
완전히 주로.
자, 다시 십 초 쉬겠습니다.
주로.
자, 몸 풀고.
야, 이거 안 어렵다.
자, 빨리 몸 풀고. 손목 돌리고 시작합니다. 셋, 둘, 하나. Properly,
자산.
quit, raise,
어우,
regularly,
정기적인.
regulation,
규제.
replenish,
채우, 채우, 채우는?
severely, shipment,
화물.
stellar,
뛰어난.
bolster,
다재다능. Versatile. Versatile.
facilitate.
어, 나왔다, 씨.
오케이. 자, 또 영어 들어갑니다. 자, 질문 들어갑니다. 용이하게 하다. 아, 용이하게 하다. 아, 같이 쓰겠습니다. 갑작스러운, 뜻밖의. 아, 아까 이거 대답 못했어. 능숙한. 오케이. 주장하다. 억지로 시키다. 억지로 시키면 잘 안 되지, 그래. 신임장. 아, 이거 어렵더라. 신임장. 뒤에 letter이 붙겠죠. 잘하고 있지? 분배하다. 분배하다. 열의. 어, 이것도 어려웠다. 열의. 견적서. 전시. 직접적인. 완전히. 파악하다. Imple 아유 구현하다. 실행하다. 증가. 아, 힘들어라. 가리키다. 불충분한. 뭐뭐를 지향하는. 허가하다. 주로. 자산. 자산. 꽤, 상당히. 인상, 올리다. 이거 도박할 때도 나오더만. 정기적임, 정기적임. 규칙, 규제. 다시 채우다. 심하게, 심각하게. 화물, 선적. 뛰어난. 다재다능한. 오케이, nice. 화이팅! 화이팅! 빠바박.